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영풍TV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30%를 또 넘어섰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. 이 지지율이라는 것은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는 거죠. 그런데 최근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국정 지지율이 뭐 20% 정도로 떨어졌다. 그래서 10%, 심지어는 뭐 한 자릿수까지 갈 수도 있다. 이러면서 좌파 언론이나 좌파 세력들 사이에서 지지율이 그렇게 또 떨어지게 되면 박근혜 정권 탄핵 때와 유사한 상황이 된다. 이러면서 각종 선동을 해댔었습니다. 그런데 오늘 보니까 연합뉴스를 통해서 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30.3%, 한 달 만에 3.3%포인트 올라갔다. 회복됐다. 이런 어떤 기사가 일제히 나왔습니다. 여기 보면 리얼미터가 에너지 경제신문 의뢰로 지난 19일에서 20일 전국 성인 1,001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이 95% 신뢰 수준에서 표본오차 플러스 마이너스 3.1%포인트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수행 긍정평가 30.3%, 4주 만에 30% 지지율을 회복했다고 나왔어요. 그 내용을 보면은 일주일 전보다 3.3포인트가 상승했어요. 올라간 거죠. 이렇게 가다가 올라간 거죠. 그 다음에 이 주된 이유는 그 체코 원전 24조 수주 뭐 이런 소식, 외교적 어떤 아웃풋이 많이 나온 것, 그리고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현실화된 거, 2년 구형 받았잖아요. 뭐 이런 것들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밑쪽으로 내려가는 걸 막아냈다. 뭐 이런 그리고 응급의료, 이번 추석 기간 중에 그 응급실 뺑뺑이 나서 뭐 큰일 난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있었는데 결국 추석 연휴 기간에 큰 위험이 생기지 않았다. 그래서 부정적인 여론이 좀 생기는 게 좀 잦아들었다. 뭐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합니다. 권역별로는 서울이 10.1% 올라갔어요. 그리고 부산, 울산, 경남이 10%포인트도 올라갔습니다. 대전, 세종, 충청도 3.8%포인트 올라갔어요. 광주, 전라 1.7%포인트 내려갔습니다. 연령대별로도 보면 60대에서 9.9%포인트 올라갔습니다. 20대에서 9%포인트 올라갔어요. 40대, 30대도 다 올라갔습니다. 조금씩. 정당 지지도 조사에서는 국민의힘이 35.2%, 민주당이 39.2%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사실 지난 뭐 한 일주일 전만 하더라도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뭐 20%대다. 이래서 좌파 언론들이나 좌파 세력들이 난리가 났었잖아요. 옳거니 이제 10월 달에 보면 레임덕이 온다. 뭐 이러니까 이건 박근혜 정권 탄핵 국면과 비슷한 시기가 올 것이다. 뭐 이런 식으로 아주 부추기고 있는, 오늘 한겨레 신문 기사를 하나 보면 대표적으로 이런 게 이런 기사입니다. 성한용 선임 기자의 정치 막점 마쿠라는 좀 장문의 기사예요. 뭐 칼럼 내용도 좀 있고 뭐 여러 가지 팩트도 있고 자기 주장도 들어가 있는데 제목이 이렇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 박근혜 탄핵시킨 국민 끓는 점 데자뷔 10월 레임덕 오나 지지율 10%대 추락 조짐. 이거 보세요. 그러니까 지지율이 10%로 추락할 것이라는 전제하에 기사를 썼습니다. 그런데 오히려 팩트는 윤석열 정권의 국정 지지도가 30%를 뚫고 올라가 버린 거죠. 그러니까 이 기사는 오늘 난 기사인데 지지율 10%대로 추락할 조짐이 있기 때문에 탄핵 수준으로 간다는 일종의 선동 기사죠. 선동 기사. 그래서 내용을 쭉 보면 지지율이 계속 내려가고 있으니까 박근혜 탄핵 정국과 비슷한 유사한 상황으로 가고 있다. 뭐 이렇게 박근혜 당시 전 대통령 탄핵 당시의 상황을 조금 설명을 하면서 이게 윤석열 정권도 비슷하게 갈 것이다. 이렇게 전망을 하는 거죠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기사들을 쭉 읽어보면 뭐 김건희 여사 리스크가 다시 떠오르고 있다. 지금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디올 파우치백은 검찰 수사심의위원회에서 불기소 처분이 났고요. 그 다음에 해병대 임성근 사단장 구명 의혹에 뭐 VIP가 등장한다는 이거는 결국 김규현 변호사가 JTBC의 공익 제보자 형식으로 제보를 했고 장경태 민주당 최고위원하고 협의를 했고 본인은 정작 또 박정훈 수사단장의 변호인이었고 이러면서 이거는 사실은 제보 공작이다 이런 쪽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거든요, 이야기가. 그리고 그 단톡방에 있었던 본인들이 김규현 변호사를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했어요. 그 VIP가 그 VIP가 아닌데 마치 윤석열, 김건희 대통령, 아니 김건희 여사인 것처럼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사실로 이제 밝혀지니까 아, 이거 거짓말이었구나, 가짜 뉴스였구나 이런 게 나타나는 거죠. 그리고 지금 최근에 이제 떠오른 게 그 국민의힘 21대 창원 쪽의 국회의원이었던 김영선 국회의원에 대해서 공천 개입을 했다는 의혹이 있다. 이거 의혹인데 김영선 본인도 그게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고 또 그 이준석 천하람 의원이 경남 하동에 있는 칠불사에 가서 김영선을 만나서 그 텔그램을 봤더니 완결성이 부족해서 폭로 기자회견을 못했다. 뭐 이런 거 아닙니까? 그럼 김건희 여사가 거기에 공천에 개입했다는 증거, 팩트가 있냐고요? 팩트가 없죠. 다 가짜 뉴스들을 가지고 누군가가 이야기하면 그걸 다시 또 이어받아서 이게 사실이라면 이러이러하다, 이런 식으로 가짜 뉴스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이 성한용 한겨레 선임 기자의 글도 결론은 뭐냐? 결론은 이겁니다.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결론인데, 윤석열 대통령의 위기는 정치의 실패에서 온 것이다. 가장 효과적인 방안은 정치의 복원이다. 이재명 대표에게 도움의 손길을 요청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. 통절한 자성이나 국정 쇄신보다는 그래도 그게 좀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. 이거 완전히 쉽게 하면 윤석열 대통령실을 그냥 가지고 노는 듯한, 아주 우습게 보는 듯한 그런 어떤 멘트이죠. 가령 문재인 대통령의 위기가 정치의 실패에서 왔습니까? 그렇지 않죠. 문재인 전 대통령의 위기는 대한민국의 근본적인 어떤 기둥들을 허물어 버리려고 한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그냥 깡그리 무시하고 어떤 뭐 그런 어떤 해체시키려고 한 그런 데서 위기가 온 것이거든요. 그러면 정치의 실패에서 온 게 아니죠. 그런 게. 지금 효과적인 방안으로 이재명 대표와 손을 잡아라 이 소리잖아요. 그럼 이재명 대표가 지금 당장 10월, 11월에 사법 리스크가 아주 본인에 대한 사법 리스크가 극대화되어서 잘못하면 구속되거나 당선 취소형이 나올 수가 있는데 거기하고 손을 잡는다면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? 그러니까 이 한겨레 신문의 이 기사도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더 빠질 것이다. 더 빠질 것이라는 전망하에 이런 기사를 생산하고 있는 것이거든요. 근데 현실은 어떻습니까? 리얼미터 여론조사 결과 오히려 30%대를 회복했습니다. 대한민국의 이런 잘못된 어떤 편견과 잘못된 어떤 전망을 가지고 가짜뉴스를 써대기 시작하면 정확한 논평, 정확한 평론을 할 수 없는 지경이 되는 것이죠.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.